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자, 초보 탈출. 이번 달 초보 탈출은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네요. 다음 달에는 이평선에 대해서 할 거고요. 지금 캔들에 대해서 했죠. 우리가 쭉 두 달에 걸쳐서 캔들에 대해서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캔들을 무시하면 안 돼요. 캔들이 기본 중에 기본, Basic of basic. 이 캔들을 무시하면 안 돼요. 이 캔들이 결국 가격의 시고저종을 나타내는 거고요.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이 캔들의 평균이 이평선이 되는 거고요. 그쵸? 그래서 이 캔들을 하나하나 관찰을 하고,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꼬리. 윗꼬리, 아랫꼬리가 뭐다? 세력의 의도다. 관찰을 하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줄 알면 여러분이 캔들만 가지고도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캔들만 가지고도. 아시겠죠? 또 이 캔들들이 모여서 뭐가 돼요? 패턴이 되고, 또 이 캔들의 지지와 저항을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여러 가지 캔들의 꼭지점이랑 바닥점을 연결하면 추세가 되는 거고. 그쵸? 그러니까 이 캔들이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캔들은 정말 패턴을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캔들의 패턴이나 모양을 외우라는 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꼬리, 그 다음에 시고조정, 가격의 변화를 보면서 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판단을 해야 돼요. 캔들 하나 딱 보고 마음속으로 이 캔들이 무슨 캔들이냐, 계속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삼성제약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윗꼬리는 뭐라고요? 세력들이 점점 개미들한테 돈을 넘기는 거예요. 개미들한테. 자, 윗꼬리 길게 나오고 음봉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옆으로 가는 것처럼 질질질 하다가 줄줄 새죠. 물론 그리고 이제 다시 올리는 거죠. 다시 올릴 때는 뭐가 중요하다? 밑꼬리.
강한 밑꼬리가 나오면서 하면 요 캔들 자체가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캔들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보시고 바닥에서 밑꼬리, 꼭지에서 윗꼬리, 일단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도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웬만해서는 크게 물리는 적이 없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캔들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꼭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초보잖아, 그쵸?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이 강의를 들으면 이건 초보 탈출 강의용이니까, 그쵸? 초보자들이 공부할 때 실수하는 거를 기술적 분석에서 실수하는 거를 꼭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는 차트를 보고 뭘 아는 거예요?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강한 상승.
돈의 흐름을 보는 거예요. 돈의 흐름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기술적 분석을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기본적 분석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한데, 이 차트 자체에는 뭐가 있냐면 여기에 실적도 있어요. 아니 실적이 좋으니까 누군가 매집을 하겠지, 그쵸? 누군가 매수를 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에 모멘텀도 있어요. 뉴스도 있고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차트가. 어떤 사람은 차트는 후행이라고 얘기하는데, 어우, 차트는 아이엔지예요. 아이엔지. 현재 진행형이에요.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잖아, 차트가. 그쵸? 저 차트를 보면서 세력들의 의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장대양봉이 나온 캔들은 뭔가 있는 거지. 실적이 좋던지 무슨 대형 호재가 터졌던지, 그쵸? 그래서 좀 개념을 제가 기본적 분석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기술적 분석을 철저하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아무리 수급 그 다음에 회사에 대해서 알고 해도 절대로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초보자분들 특히 보면 책 한 권 딱 사가지고 캔들, 이평선 이거 일주일이면 끝내죠.
그 다음에 거래량까지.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이 캔들을 평생 연구한 사람들의 결과물인 거예요. 우리가 배우는 거는. 거기에 나오는 무슨 패턴, 상승 전환형 이런 게 그냥 나온 게 어떤 사람은 그거를 위해서 일생을 바쳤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세요. 그만큼 이게 중요하고 또 여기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이평선도 마찬가지고 거래량도 마찬가지고. 아시겠죠? 쉽다고 무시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리가 수학으로 말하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못하면 그 다음에 진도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VIP 떴, VIP 떴다.
근데 여러분들은 캔들을 한번 쫙 보고 그냥 쉽다고 하고 그냥 지나쳐 버린다고.
VIP 떴, VIP 떴다.
그러면 그 다음에
VIP 떴다. VIP 떴, VIP 떴다.
산수를 잘해야지 수학을 잘하는 듯이
VIP 떴다. VIP 떴다.
가장 중요한 캔들을 모르면 절대로 여러분들 주식에서 성공할 수 없다는 거 꼭 한번 알려드리고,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캔들 이평선 거래량, 이거를 한 1년 정도 마음 먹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한번 해보세요.
VIP 떴, VIP 떴, VIP 떴다. VIP 떴, VIP 떴다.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보조지표나 뭐 기법들을 해야지. 보면은 뭐 유튜브도 그렇고 뭐 이 기법만 알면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벌 수 있다 이런 거 다 사기거든요.
VIP 떴, VIP 떴다.
예, 절대 그런 말에 속지 마시고
VIP 떴다.
하나하나 해가세요. 차근차근. Steady and slow. <laughs> 주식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고시 공부하는 사람들, 법 공부할 때 어떻게 해요? 법률을 다 외우잖아. 중요한 거는 줄쳐가면서. 근데 여러분 왜 이거는 그렇게 안 하냐고, 주식 공부는. 주식 공부는 왜 건너뛰냐고, 이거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캔들에 대해서 제가 2달 동안 알려드린 것만 일단 철저하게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평선으로 진도를 나가세요. 아시겠죠? 꼭 그렇게 해가지고 기초를 탄탄히 하는, 우리 슈퍼개미들이 됩시다. 자, 그래서 캔들 편은 이걸로 마칠 거예요. 다음 달에는 이평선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VIP 떴, VIP 떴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